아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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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니. 될 것 같아. 이나마, 이나마입니다. 다녀왔어, 에우페 누나. 에우페 누나, 나, 나왔어. 미안해. 도, 들어온, 돌아오는 게 늦어버렸지? 하지만 오늘은 빵을 찾아왔어. 금방 준비할 테니까 조금 기다려줘. 쓰리. 오늘도 필요 없어? 계속 아무것도 먹지 않았잖아. 제대로 먹지 않으면 몸이 약해질 텐데. 투. 에우페 누나의 목소리가 듣고 싶어. 언젠간 또 이야기할 수 있겠지? 원. 잘자, 에우페 누나. 뭐지? 이게 공포게임일까? 끝. 끝. 뭘까? 아니야. 어때? 재미있었어? 음, 정말 재미있었어. 다행이다. 이건 말이야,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이야기야. 이 이야기처럼 정말 소원이 이루어지면 좋을 텐데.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 혹시 이루어진다면 에오페 누나는 무슨 소원을 빌 거야? 음, 너무 많아서 고민이 되는걸? 이나마는? 나는 강해지고 싶어. 강해지고 싶어? 어떻게? 아버지는 안 계시고 어머니는 외출이 잦잖아. 그러니까 내가 누나를 지킬 거야. 어? 어? 뭐, 뭐야, 여긴 어디야? 꿈을 꾸고 있는 건가? 뭐야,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어, 선반 안에는 무언가 부품 같은 것들이 들어있다. 플래시라이트를 손에 넣었다. 소지품은 메뉴에서 장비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쓸만한 건 없고 걸레가 있다. 소지품, flashlight. 됐다. 오케이. Flashlight를 밝혔어. 내려가는 길이 있다. 물, 물 때문에 내려갈 수가 없다네? 어, 바뀐 것 같은데? 어, 뭐야. 누가 웃어. 누가 웃는다니까요, 여러분? 누가 웃었어. 배수라 쓰여진, 배수라 쓰여진 배전반이다. 무언가를 박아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세 개가 있다. 그 무언가를, 어, 더러운 인형이다. 잘 보니 손에 무언가 있다. 휴식, 휴식실 열쇠를 얻었대. 일단 세 개를 얻어와야 되는 것 같은데? 세 개를 얻어와 볼까? 잠깐만. 길이 너무 어렵다. 어두워서.
어, 여기. 아까 거기가 휴식실인가? 설마 자, 방금 잠긴 곳이? 방금 잠긴 곳이 휴식실인 것 같아, 여기. 맞네. 쓰레기통을 뒤져보자. 빈 양동이, 망가진 배전반이 있다. 퓨즈를 빼냈다. 아, 여기서 얻는 거구나, 퓨즈를. 여기서 또 퓨즈를, 어, 퓨즈를 안 꺼냈네. 빈 양동이다. 별거 없다. 오, 뭐지? 어디로 가야 하지? 일단 여기다가 하나 꽂고, 꽂아. 어, 퓨즈를 받아가다 넣었다. 이거 되게 어렵다. 내가 이런 게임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럼 여기다가는 이제 열쇠를 또 꽂으면 되는 건가? 이렇게? 어, 됐다. 그럼 소지품으로 또 flashlight를 켜주고, 아, 이렇게? 오호, 어, 여기 뭐 있다. 퓨즈를 손에 넣었다. 아싸, 퓨즈 얻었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화장실은 깨끗하게 사용해주세요. 파이프 의, 파이프 의자가 걸쳐져 있다. 여기가 화장실인 것 같아. 여기 막 시체 있는 거 아니야, 사람? 세면대가 더러워져 있다. 세면대가 더러워져 있다. 오줌을 싸고 싶다. 무섭다. 휴지가 떨어져 있다. 퓨즈를 손에 넣었다. 어, 됐다. 퓨즈 세 개 다 얻었다. 이제 가볼까? 잠깐만, 여기 피 있잖아. 여기 화장실 맞아? 내가 들어왔던 건 맞아? 어, 여기 좀 이상한데? 피가 있어요, 여러분! 아니, 뭐야. 뭔가 좀 맵이 바뀐 것 같다? 발소리도 들렸어. 뭐지? 피. 아니, 뭔가 맵이 바뀌었어. 여기 사람도 있고. 뭐야? 갑자기 자동으로 일로 움직인다? 어, 뭐지? 잠깐만. 내가 아까 왔던 곳을 한번 뒤집어, 되집어 볼까? 우리가 아까 절대로 여기를 오질 않았었거든? 근데 맵이 바뀌었어, 자동으로 지금. 왜냐면 우리가 여기서 올라왔는데 거울이 있었거든. 어, 저, 잘 봐, 맵이 바뀌었어. 잘 봐, 갑자기 피가 나왔다니까, 피가? 잘 봐. 제발, 제발, 이상하잖아. 어, 뭐야. 꿈에 얽히지 마라. 현실을 떠올려라? 오케이. 꿈에 얽히지 말고 현실을, 뭐라고? 다시 까먹었어. 현실을 떠올려라. 현실을 떠올려라. 주인공아. 현실을 떠올려야 돼. 좋아. 이제 다시 퓨즈를 꽂으러 가자.
소모품 퓨즈. 오케이. 두 번째 퓨즈 넣었고. 오케이. 세 번째 퓨즈 넣었어. 어, 기계가 작동하기 시작한 듯하다. 어, 무서워, 무서워. Flashlight 켜야 돼. 그래서 뭐, 뭔 소릴까, 이게. 세이브. 세이브 해주고. 여기는 이제 뭐 없겠지, 아무것도? 망가졌고, 망가졌어. 빈양동이. 수로면은, 아, 이게 이제 내려갈 수 있는 거구나. 어, 잠깐만. 그 위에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 이쪽으로? 아닌가? 피가 생겼잖아. 잘 봐, 잘 봐. 아, 뭔가 생겼어. 아, 뭔가 지나갔었거든. 뭔가 소리도 들려. 너무 무서워, 이거. 어, 뭐야. 물고기인가봐. 여러분, 귀신 아니에요. 물고기예요. 별 신경 쓰지 마세요. 물고기니까요. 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음, 여기 또 아까 그, 뭐. 어라? 라이트가 꺼졌어. 망가진 건가? 어, 이제 여기 못 들어가. 헐. 나 아무것도 못 구했는데, 저기 안에서? 괜찮겠지, 뭐. 괜찮겠지? 세이브를 하자. 오! 천둥 쳤어, 천둥! 천둥 쳤다고. 오, 쩌는데? 어, 뭐야. 여긴 집 근처 숲? 여긴 집 근처에 숲이래. 어, 뭐야. 에우페 누나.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어? 저기 이나마, 숨바꼭질하자. 응, 좋아. 그럼 내가 숨을 테니까 찾아야 해. 못 찾는다고 해도 울면 안 돼. 알겠지? 아, 안 울거든? 여기서 자주 놀았었지. 그때처럼 에우페 누나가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으려나? 에우페 누나랑? 응? 뭔가 편지가 떨어졌어. 에우페 누나? 편지를 손에 넣었다. 꿈은 현실, 꿈은 현실로 만들어졌으니 현실도 꿈으로 만들어져 있다. 꿈이 소원을 이루어준다면 현실도 소원을 이루어준다. 뭐라는 거야? 역시 늙은 사람들이야. 뭔 말인지 모르겠거든. 자, 가자. 어? 뭔가 지나간 줄. 자, 여기 집인 것 같습니다. 이상한 집으로 왔는데 편지함을 일단 열어볼까요? 아무것도 없고 들어가 보자. 어, 여기 구멍이 뚫려있다, 집이. 화장실. 세면대가 있다. 물이 나오는 모양이다. 타월이 걸려있다. 어, 오줌 싸고 싶다. 별거 없다. 집에 별게 없다. 나가자.
옆으로도 이동해볼까? 휴지통. 딱히, 어, 여기 집이잖아. 아까 집, 자기 집. 요리책이 놓아져 있다. 선반이 열리지 않는다. 단, 자물쇠가 있대. 물이 나오지도 않고 불이 켜지지도 않아. 꿈인 것 같아. 여기 아까 우리 집이네. 비가 거세게 내리고 있다. 어, 편지 또 있다. 일기를 손에 넣었다. 그 사람은 집을 나갔다. 태어난 아이의 눈과 피부색이 달랐, 우리들과 달랐기에 내가 외도를 했다고 생각하는 듯하다. 혼자서 키울 수 있을지는 불안하지만 어쨌든 힘내보려고 한다. 에우페, 반드시 행복하게 해줄게. 에우페가 누나잖아. 올해 달력이다. 남성의 옷이 들어있다. 오래된 라디오 카세트다. 담배가 놓여져 있다. 라이터를 손에 넣었다. 뭐지? 문이 열리지 않는다. 일단 라이터로 뭘 하라고? 지지를 않는 건가? 여기? 그렇다면 라이터를 이용해서 불을 지져버려! 어, 안되네. 뭐라는 거지? 길이 더 있나? 불을 낼까 집에? 타월을 불 내버릴까? 저 램프가 어딨지? 램프가 아까 어디 있었지? 아, 여기 있다. 어, 됐다. 어, 램프가 있었구나. 맞다. 그러고 보니까. 어? 뭐야? 갑자기 여기 방이 생겼잖아. 문이 열리지 않아. 어, 편지 또 있다. 일기투를 손에 넣었다. 일이 너무나 힘겹다. 하지만 어, 못 읽었어. 약한 소리를 할 상황이 아니란 걸 알고 있다. 내가 지켜야만 한다. 오일이 부족하대. 에우페 누나의 침대다. 세이브를 하자. 어? 뭐야? 어? 선천, 선천성 백색 피부증 알비노. 멜라닌이 선천적, 선척, 선천적으로 결핍된 유전자 질환. 모발은 멜라닌 양에 따라 백발에서 금발. 피부는 몸 전체가 흰색, 혈관이 비쳐서 분홍색으로 보일 수도 있다. 동공은 혈관의 색에, 색깔에 따라 다몽, 다몽색? 홍채는 멜라닌 양에 따라 무색, 담청색, 옅은 갈색. 멜라닌이 없는 경우 동공과 같다. 옷장은 열리지 않는다. 불이 켜지지 않는다. 에우페 누나의 침대다. 열쇠를 좀 찾아야 되긴 하는데 열쇠를 한번 다시 찾아보자고. 우리가 구했던 소지품이 라이터밖에 아직도 없죠. 램프가 깨져있대.
음, 좋아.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들어가자. 어? 물이 나오는 모양이다. 그대로야, 아직까진. 별 다를 게 없고. 별 다를 게 없는데, 아직까진. 수도꼭지를 돌려도 물이 나오지 않는다. 요리책이 놓여있다. 선반이 열리지 않는다. 그대로 램프가 깨져있고. 근데 무서운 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라이터를 어떻게 사용하라는 거야? 지금 계속 끼고 있긴 하거든요, 라이터를. 라이터를 계속 들고 있어요, 제가. 에우페 누나의 침대이다. 오일이 부족하대. 오일을 구할, 어, 잠깐만. 뭐야? 이나마방 열쇠를 손에 넣었대. 말도 안 돼. 뭐야? 그냥, 야, 의자를 밀었더니, 의자를 밀었더니 갑자기 됐어. 뭐지? 여기가 이나마 방인가봐. 내 방인가 같아. 미안해. 매번 집이나 보게 해서. 계속 집에 있는 건 재미없지? 아니, 괜찮아. 에우페 누나가 그림책을 읽, 에우, 에우페 누나가 그림책을 읽어줘. 엄청 재밌어. 그래, 그거 참 다행이네. 둘이 사이좋게 지낸다면 엄마도 안심하고 외출할 수 있겠네. 일하는, 엄, 일하는 거 힘내. 일하는 거 힘내래. 딱히 신경 쓰이는 건 없다. 시민 성실어증. 갑자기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증상. 외상이나 강한 스트레스가 원인이다. 치료엔 원인 개선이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다. 어? 이 책에 에우페 누나한테 읽어달라고 한 기분이 들어. 무슨 이야기였더라? 옛날 옛날 어느 곳에 목소리 없는 공주님이 있었습니다. 그것에 의문을, 의문을 가진 왕은 공주님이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자에게 공주님과 결혼할 권리를 주기로 했습니다. 책이 있던 곳에 무언가 놓여져 있다. 카세트 테이프를 손에 넣었다. 비가 거세게 내리고 있다. 내 침대다. 편지가 또 있다. 일기 삼을 얻었다. 남자아이가 태어났다. 누가 아버지인지는 모른다. 이렇게 태어나서 행복할까? 언젠가 다 자랐을 때 태어나지 않는 편이 나았어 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건 내가 하기 나름일지도 모른다. 엄마가 다른 남자와 아기를 낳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었던 장난감이 있고 공구가 들어있다. 망치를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로 가서 그 라이, 라이터래 테이프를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어.
음흠. 오리거리 흘러나오고 있어. 어, 뭐야? 집이 바뀌었어! 어렸을 때로 돌아간 것 같아. 로봇 장난감이다. 헐. 깜짝 놀랐어, 나. 장미 화환을 만들자. 장미 화환을 만들자. 주머니에 꽃잎이 가득. 에치 에치. 모두 다 같이 웅크리자. 망가진 아이들, 즐거운 듯한 아이들. 어째서 즐거워? 망가져서 즐거워. 망가진 아이들, 슬픈 듯한 아이들. 어째서 슬퍼? 망가져서 슬퍼. 박수. 슬퍼하니까. 어? 하이. 스고이. 내 침대야. 정말 좋은 날씨다. 스고이한데? 어? 누가 있다. 에우페, 에우, 에우페 누나 뭐해? 아, 딱 좋을 때 왔어. 밥을 만들려고 해. Help me please. 응, 알았어. 뭘 하면 돼? 재료를 가져오면 돼. 어디 보자. 우유랑 양파는 여기 있으니까 옥수수 통조림을 가, 가져와줘. 옥수, 옥수수 통조림 누나? 알았어. 냉장고 좀 찾아올게. 내가 여기 집에 처음 와가지고 냉장고가 어디 있는지 몰라. 좀만 기다려. 냉장고가 어딨더라? 여기가 에우페 누나의 방이네. 저, 저기 인형아, 옥수수 통조림을 찾고 있는데. 어머! 인형이라니! 실례네! 나에겐 아르샤라는 이름이 있다구! 응, 응, 미안, 아르샤. 어쩔 수 없네. 용서해줄게. 그래서 옥수수 통조림을 찾고 있어? 응! 응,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 물론이지. 나는 뭐든지 알고 있으니까. 하지만 간단히 알려주면 재미가 없네. 어떻게 하면 알려줄 거야? 그렇네, 친구. 그렇네. 친구. 친구가 필요해. 친구? 맨날 에우페 누나가 놀아주잖아. 최근엔 그다지 놀아주지 않아. 너라면 조금은 놀아줄 것 같지만 그런 건 됐으니까 친구를 찾아와줘. 치, 친구? 알았어. 어떤 책인가 페이지가 모두 하얗다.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친구? 치, 친구 찾아와. 잠시만. 친구 찾아올게. 친구가 분명히 아까 옆, 내 방에 있는 인형을 데려다주면 될 것 같아. 너, 너 데려갈까? 아르샤가 친구를 찾고 있대. 친구가 되어줄 순 없겠니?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냐? 아직도 머무르려 하는 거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에우페 누나의 인형이야. 언제까지나 그렇게 하며 살아갈 건가? 이제 그만두는 편이 좋아. 다행이야. 친구가 되어주는구나. 로봇을 손에 넣었다. 박수! 인형이랑 친구가 되도록 하였습니다. 박수 치세요. 박수 박수! 자, 이제 인형을, 인형에게 친구를 만들러 가볼까요? 어, 뭐야?
아니, 집들이 이상해져 점점. 로봇을 놓았다. 아르샤가 손에 무언가를 들고 있다. 어머니 방 열쇠를 손에 넣었다. 뭐야, 통조림 달라니까 엄마 방 열쇠를 줬다니까? 얘 이상하다니까? 문을 열었다. 어, 뭐 있어 또. 옥수수 통조림을 손에 넣었다. 냉장고에 있다며. 아닌가? 일개사를 손에 넣었다. 최근엔 에우페가 이, 이나마를 돌봐주고 있다. 둘 다 그것이 좋은 모양이다. 생활에 여유가 있다고는 말 못하지만 이렇게 세 명이서 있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이다. 그래? 코트걸이다. 화장대다. 화장품이나 액세서리가 들어있다. 유리병 안에